날씨가 진짜 왜 이래? 너무 예쁘고 일단 날씨가 어딨니? 나 지금 어디로 가는 거니? 아! 나 먹을 생각 너무 신나. 고기, 일단 고기가 있는 거 자체가 너무 신난다. 너무 신난다. 너무 행복하고. 네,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빗소리 감상해보세요. 뭐야? 갑자기 비가 안 오는 것 같은데? 아, 이 정도 비면 안 맞아도 되겠다. 덧다이. Hi, bitch. 야, 뭐야 이거? 예쁘다. 망가뜨려야지.
우리 엄마가 준 건데.
아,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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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고기가 부족하니까.
아, 얘들아 배고파, 얘들아 여왕 배고파. 얘.
형 나쁜 아이는 아니어도 저 틀에 박히면 we break it.
틀에 가두면.
미안해.
너 안 쓰는 키링 같은 거 없어? 나 줘.
야, 꼬질해 너무.
야, 귀여워. <laughs> 야, 진짜 귀여워. 야, 진짜 귀여워.
걔 꼬질.
좋지?
야!
야! 밥모스 밥모스 뭔지 모르고 틀에 박혀 we break it.
뭐라는 뭐라는 거야?
야, 이번에 보이즈플래닛 쫓겨나더라. 못하면? 너 못하면 집 가 이거임.
어.
어? 이거 조금 빨강 파랑?
야, 그냥 빨강 파랑 괜찮아?
야, 빨강 파랑 괜찮아 색깔? What the planet say? 야, 야, 뭐야 신발가 뭐야 뭐야?
<laughs> 이 신발이 진짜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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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김시원 아니야 넘어진 거?
아니, 넘어지는 거 시원인 줄 알았어.
야 뭐야? 야 뭐야?
어.
어.
아 뭐야 동규야! 어?
아!
뭐야?
야 뭐야 괜찮아? 너 장 괜찮아?
어.
여러분 박동규랑 김시환 투표하세요.
지금 들어가서
엠넷 플러스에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야, 우리가 너를 위해 이렇게까지 한다.
와.
와, 열다섯 살? 야, 너무 어려.
하다가 우는 거 아니야?
어, 야 슬퍼. 어. 어, 나 이런
나 이러고 울어.
아, 나 이런 거 싫어. 이런 거 하지 마.
아, 잠깐만, 여기서.
다 봐.
아우, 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물량이?
아! 야, 억텐 오바야. 하나도 안 신기하잖아, 니.
좀 설렜던 것 같습니다.
아, 왜 이래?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진짜?
와, 우리도 잘해야 되겠다. 친구들 더
긴장이 많이 돼?
아 근데 얘네
야, 야, 뭐야, 뭐야? 야, 할 수 있지! 야, 할 수 있지! 야, 할...
같은 것도 또 엄청 잘생긴
야, 잘하자.
마사토 쟤도 인기 많더라.
임시완 선배님 닮았다.
사또, 사또밥?
좀 더 웃어. 좀 더 웃어.
어, 청주?
쭉 나오네. 청주!
청주? 누구야? 너? 너? 내가 볼게. 김동현? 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야?
김동현. 그렇지.
뭐야?
야, 역시 청주 사람. 음.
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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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설마 랩하는 거야?
아!
어?
어? 어 뭐야?
아 잠만. 요코하마.
그게는 그냥 안 보이네.
손승민! 엄청난 실력자인데?
제 릴스!
<laughs> 제 릴스! 그럼 내가 이렇게 Hi bitch 하면서 등장하는 거야. 어? 얘 이제 경력직 나오나?
어.
왜 경력직이 너무
경력직들은 잘하자.
야 너무 무섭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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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세? 야, 왜 이렇게 세?
진짜 인기가 많더만.
에? 설마 이분이 다 나오신다고?
응. 올스타
올스타 자리는
경력직 거입니다. 오! 오! 받았어!
왜 애들한테.
모두 하위 계급으로 내려오래. 야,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니네 경력직 안 하니까 내려와.
경력직이니까 솔직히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플래닛이 하나가 아닙니다. 끝까지 살아남아 최정상에 오르는 소년들 데뷔의 꿈을 바로 태양 같은 에너지로 여러분의 힘이 되어줄 전 세계 팬
우리잖아!
뜨겁게 타오르게 하세요.
야, 우리 뜨겁게 타오르게 하래. <laughs> 우리 잘하면 뜨겁게 타오르자. <laughs> 올라 타 우리 팬송이었네. 타올라.
보컬 마스터.
나다! 야, 근데 효린 지린다. 와, 여왕이 옴. <laughs> 그냥 여왕이 옴. 보이즈플래닛에.
야, 당장 빼라.
팀입니다.
뭐?
뭐? 야, 뭐야? 뭐야? 말투 왜 이래? 팀이 다. 얘들아, 잘하자. 진짜 잘하자. 아, 나 쟤 저런 거 하는 거 처음 봐, 근데. 응? 아! 삐딱해. 야, 그렇지! 야, 더해, 더해. 야, 더해. 야, 더해. 더해, 라이. 더해. 얘들아, 더해. 그렇지, 그렇지.
야, 야, 뭐야, 뭐야? 야, 오케이.
아, 잘했다, 잘했다.
야, 얘는 잘한다.
그러니까.
야, 잘하네, 얘들아. 뭐야.
야, 근데 첫 팀 치고 진짜 잘했다.
그러니까.
약간 부담 가질 만큼.
아, 첫 팀이 저렇게 잘하면 이제 기준점이 좀 생기거든요.
아!
아, 부끄러워. 아.
리더 동규 참가자 목소리가 아주 좋네요.
오.
칭찬받았어.
노래를
어, 그럴 줄 알았어. 어, 그럴 줄 알았어.
오!
When I'm lost,
어, 노래 잘 골랐다.
오.
노래 진짜 잘 골랐다.
야, 근데.
야, 진짜 잘한다.
야, 아니, 자랑을 하는데 짜증나.
근데 시완님, 근데 시완님, 시완님 랩하실 때 계속 박자 그 다음에 발음
너무 무서워, 잠깐만.
아, 쉣.
뭉그러뜨리는 게 약간 있으신 것 같아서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스디스.
네, 네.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섭다, 저스디스.
야,
박동규 참가자의 계급은
올스타.
벌써.
올스타입니다.
야, 그렇지.
그렇지.
야, 너, 너 잘했어.
맞지?
너 잘했어.
나의!
김시환 참가자
어, 어떡해. 아.
계속 박자 흩어지는 게 있거든요.
가능성이 보이잖아요.
발음 뭉그러뜨리는 게
저스디스지. 왜 이래. 아,
와, 근데
있으신 것 같아요.
좀만.
얼굴 되게 작게.
아!
올스타입니다.
어?
그렇지. 야, 장애. 야, 왜 이렇게 장애? 장애, 장애, 장애. 어, 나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지?
원래 그렇게 생겼어.
여기 이제 대부분 후배들일 텐데 경력직으로서 한마디 한번 해봐 주시죠. 프로.
아, 잘하면 진짜 잘해야 되거든.
미친놈들 엠씨엠디답게 확실하게 찢어놔야죠.
오케이. 미친놈들 가자. 오, 야, 팝도 좋아, 팝도 좋아.
이런 얘기 듣고 싶습니다.
어디 있다가 이제 왔냐는 소리.
아, 슬퍼 그것조차.
어, 눈 눈물.
울컥했다가 지금 갑자기 헛되지 않은 것 같아 해서 약간 울컥했는데 그런데 해서 들어감.
했는데
축하드립니다.
야, 얼굴 이만해. 나 반으로 잘라야 돼. 저 얼굴 내려면.
스타트를
죽어야겠네 너네.
<laughs> 야.
같이 있는 사이.
아.
초코 엔터야? 아닌가?
아니라고 아까 엠씨엠디가
아니 그니까 엔터가 초코 엔터라고.
초코 엔터에 초코 그룹이 데뷔한 거야?
중일 때 이제 하긴 했는데
데뷔를?
딥?
캐켓 페페페페.
에프엔씨는 역사가 있는 회사죠.
어.
피에이치원 하모니.
뭐 피에이치원 하모니야. 피원 하모니인데.
커머 댄스팀 같아요. 커머 댄스팀 같아요.
야, 안, 안 쫄고 잘한다.
오, 가운데 잘하는데? 오, 진짜 잘 춘다. 취싱이.
오.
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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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열심히 하자. 나 열심히 하자. 아, 나 열심히 하자.
올스타일.
야, 칭웨이.
그럴만해.
야, 나 칭웨이한테 빠졌어, 지금. 러브 칭웨이.
우리 강민 참가자. 네.
와, 말이 안 돼.
와! 사랑하게 될 거야. 아, 섹시해.
진짜 잘한다.
어?
마지막까지 야.
야, 뭐야? 야, 야, 뭐야? 야, 뭐야?
해라 해라.
야, 뭐야? 야, 내 가슴 이만큼 튀어나옴. 야, 뭐야, 뭐야? 내 가슴 양쪽 다 받칠게. 그러니까. 어, 나왔다. 우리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무릎 꿇어야 돼.
백구영 마스터님이 만든 안무로 미션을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치.
근데 만약 그 안무가 마음에 안 든다면
그러면 어, 제가 좀 원래 고집이 세가지고 제 원하는 대로 바꿔야죠.
예.
Oh my god.
유메키 씨의 보컬은 제 기준으로는 합니다.
Coming soon.
스타입니다.
아, coming soon이다.
자존심이 너무 상해.
아 퍼킹아 진짜.
아, 이러고 다른 데 왜냐면 그
아 이게 어딨어. 나 너무
네, 끝난 거야?
나온다.
어 야 나온다 나온다.
아직이야.
야 나 내가 떨려. 야 내가 떨려.
아직까지 괜찮아. 야, 야 높다. 더 올라가. 어.
아, 이십칠, 이십팔이야 심지어.
아, 괜찮아. 이제 올라가면
아 이제 올라가면 돼 차근차근.
일 위 누굴까?
이상원.
이상원이다.
와. 끝 끝.